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이 아버지를 알지 못하여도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오 절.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의 문제를 이해하고 싶다면 여기에서 출발하십시오. 영원하시며 영존하시는 하나님, 거룩하고 순결하며 의롭고 공평하신 하나님에게서 시작하십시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분 자신의 공평함과 거룩함과 의로움까지 희생시키는 것은 아닙니다. 그는 율법의 하나님이십니다. 모세에게 율법을 계시하셨습니다. 십계명은 모세가 날조해낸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것입니다. 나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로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너에게 있게 말지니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너는 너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간음하지 말지니라. 도적질하지 말지니라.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 이하 십칠 절. 이처럼 그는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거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셨습니다. 우리가 그의 명령을 준행하지 않으면 벌을 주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구약성경은 어떤 의미에서 택한 백성이 율법을 어겼을 때 그들을 벌하신 기록이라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처음에 남자와 여자를 만들어 낙원이라고 불리는 곳에 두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법을 지키면 그를 아는 지식이 자라게 하시며 영원한 생명을 주겠지만 죄를 지으면 쫓아내겠다고 아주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반역하여 죄를 짓자 쫓아내셨습니다. 여기에는 논쟁의 의지가 없습니다. 여지가. 여러분은 빛과 어두움을 섞을 수 없습니다. 거룩함과 죄를 섞을 수 없습니다. 영원한 순결함과 더러움을 섞을 수 없습니다. 그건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은 악을 참으실 수 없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현대인의 개념은 엉터리입니다. 그것은 진짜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악한 마음의 투영물일 뿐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해서 손쉽게 죄를 사하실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본성을 거스르실 수 없습니다. 그는 빛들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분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우리 인간은 종종 모순된 행동을 합니다.
이런 짓을 하면 이러저러하게 하겠어 라고 규칙을 정해 놓았다가도 막상 규칙을 어기면 뭐 없던 걸로 하지 라고 말하고 넘어갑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감히 말하지만 하나님은 그러실 수 없습니다. 만약 그러실 수 있다면 그는 하나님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하고 공경하며 사모할 가치가 없는 존재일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 그러실 수 없습니다. 그는 변함이 없으십니다. 항상 일관된 분이십니다. 그런데 현대 세계는 이 사실을 모르고 있습니다. 때문에 잘못된 길로 들어서게 된 것입니다. 세상은 인간의 상태와 그 결과 야기된 문제 역시 똑같이 잘못 이해하고 있습니다. 현대인들은 스스로를 과대평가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아주 선하다고 조상들보다 훨씬 더 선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기의 능력을 벗어나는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이 이처럼 자신감과 자부심과 확신에 차 있는 것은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를 깨닫지 못한 탓입니다. 무슨 뜻입니까? 인간의 참된 상태는 성경을 통해서만 발견할 수 있는데 성경은 하나님 앞에 사람이 죄를 지었다고 말합니다. 사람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다. 사람들은 그를 잊어버렸습니다. 그를 부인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관해 신성 모독적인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있습니다. 그의 거룩한 계명을 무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죄인들입니다. 자기들도 마음속으로는 그걸 알고 있습니다. 양심의 소리가 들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귀를 기울이지는 않습니다. 그들은 죄책감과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면서도 그 감정을 억눌러, 억눌러 버립니다. 현대인들은 단순히 죄만 있는 것이 아니라 타락했습니다. 우리 각 사람의 본질은 오염되어 있습니다. 교훈과 교육과 지도와 본보기만 있으면 된다는 생각은 바로 이 지점에서 완전히 무너져 버립니다. 사람은 단순히 죄를 짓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좋아합니다. 그들은 죄를 지으면서 반역을 합니다. 우리 복되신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와 같습니다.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두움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요한복음 삼 장 십구 절. 사람은 선하지 않습니다. 순수하지 않습니다. 타락했고 오염되었습니다. 그들은 어두움을 사랑합니다. 어두움을 기뻐합니다. 어두움에서 황홀감을 느낍니다. 사람은 뒤틀리고 왜곡된 피조물입니다. 이 모든 것의 결과로 우리는 죄와 마귀, 세상과 육신의 권세 아래 놓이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정직하게 자신을 대면하기만 하면 명백히 드러나는 사실입니다. 항상 후회하면서도 똑같은 죄를 반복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잘못인 줄 알면서 저지릅니다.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고 약속하고서 같은 짓을 합니다.
무엇이 문제입니까? 우리가 오염되어 있으며 마귀와 세상과 육신의 압제를 받고 있는 게 문제입니다. 죄의 지배를 받고 있는 우리는 연약하고 무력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다른 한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로마서 칠 장 십팔 절 이십이, 이십삼 절. 이외에도 우리에게는 죽음과 무덤에 대한 두려움, 쓰러지는 생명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우리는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아무 대비 없이 혼자 버려진 느낌, 길을 잃고 의지할 데 없이 헤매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상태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말이 맞다면 그 다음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사도 베드로의 말처럼 구원입니다. 무엇이 필요합니까? 도움이나 조언이나 좋은 본보기나 개선이 아닙니다. 해방입니다. 구원입니다. 인간의 상태에 대한 성경의 진단을 제가 바로 이해하고 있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나 이것 말고도 또 필요한 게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께 말씀드려 줄 누군가가 필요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말씀드릴 수 있습니까? 나는 나의 잘못과 실망과 불행과 실패를 보게 되었습니다. 오, 하나님에 대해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감히 그분께 말을 걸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데 나는 땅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데 나는 무가치합니다. 비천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신데 나는 어두움입니다. 어두운 땅에서 태어나 마음마저 우둔한 내가 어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분 앞에 서며 내 벌거벗은 영혼이 어찌 창조되지 않은 빛을 품으리이까. 토마스 비니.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욥은 양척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 하고 말했습니다. 욥기 구 장 삼십삼 절. 나와 하나님 사이에서 중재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정말 아무도 없을까요? 나에게는 하나님께 안내해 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안내해 주는 이 없이 버킹엄 궁에 가서 여왕을 만나는 것도 두려운 일인데 하물며 하나님 앞에 어떻게 혼자 나아가겠습니까? 중재자로서 하나님 앞에 나를 안내해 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까? 나에게는 꼭 누군가가 있어야 합니다. 나는 무가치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 다음으로 필요한 것은 내 죄의 사실을 없애는 것입니다. 나는 과거를 무효로 돌릴 수 없습니다. 내 인생의 책에 찍힌 오점들을 지울 수 없습니다. 나는 죄를 지었습니다. 나는 율법의 정죄를 받고 있습니다. 스스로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철학자들은 나를 돕지 못합니다. 그들도 죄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나를 돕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다 실패했습니다. 그러면 누가 나를 도울 수 있습니까? 인생이 어찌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욥기 구 장 이 절 말씀. 나는 어떻게 하나님과 화해할 수 있습니까? 나는 그 답을 분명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 밖에 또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나에게는 확실히 새로운 본성이 필요합니다. 나는 비교적 상황이 괜찮을 때에도 스스로 불행하다고 느낍니다. 좀 더 나은 삶을 살아야 한다. 좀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나와 가까운 사람이 세상을 떠납니다. 나는 그의 관이나 무덤 곁에 서서 지금까지와는 다르게 살아야겠다고 말합니다. 나는 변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러나 내 속에 무엇인가 잘못된 부분이 있어서 모든 결심을 무위로 돌려버립니다. 해마다 일월 일일이 되면 새해의 결심을 다지지만 그것도 며칠 뿐입니다. 결심이 채 하루를 못 넘기는 해도 있습니다. 나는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지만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나에게는 새로운 본성이 필요합니다. 문제는 내가 무엇을 했느냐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냐에 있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냐. 오, 나 자신을 새롭게 만들 수만 있다면. 하지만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구스인이 그 피부를, 표범이 그 반점을 변할 수 있느냐? 그럴 수 없습니다. 예레미야 십삼 장 이십삼 절. 나는 구부러진 것을 곧게 할 수 없습니다. 전도서 일 장 십오 절. 세상은 소용없어. 너는 너일 뿐이야. 그냥 참고 사는 수밖에 하고 말합니다. 이처럼 나는 타락하고 왜곡된 본성을 가진 채 방치되어 있습니다. 나는 새로운 본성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어떤 인간도 나에게 새로운 본성을 못 줍니다. 세상과 육신과 마귀에 저항할 힘이 필요한데 나에게는 그럴 힘이 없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모두 패배했습니다. 모두 굴복했습니다. 교묘한 유혹에 넘어가 마귀에게 정복당한 성인들과 교부들의 이야기를 읽어보면 우리도 그들과 똑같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힘이 필요합니다. 이 무서운 싸움, 도덕적이고 깨끗하고 선한 삶을 살려는 싸움, 가치 있는 삶을 살려는 싸움, 그리하여 두려움과 불안 없이 죽을 수 있는 삶을 살려는 싸움을 싸울 수 있게 해줄 힘과 도움이 필요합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이것이 필요합니다. 조언이나 가르침이나 교훈이나 본보기는 도움을 제공하기는커녕 공을 우리에게로 되돌려 보냅니다. 철학자들은 위대한 사람들이지만 그렇다고 자기들의 지각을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선하게 살았던 위대한 사람들의 본보기를 보면서 저렇게 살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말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도덕성을 우리가 그대로 물려받을 수 있습니까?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사람이라 한들 죄에 빠진 우리를 도울 수 있습니까? 그들은 아무것도 줄 수가 없습니다. 혹시 동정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사실은 동정보다 비판하기가 더 쉬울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의 어떤 것도 우리에게 나누어 줄 수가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을 볼 때 우리는 그저 다음과 같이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손의 수고가 주의 법의 요구를 채울 수 없고 쉼 없는 나의 열심, 늘 흐르는 나의 눈물도 죄를 사할 수 없도다. 이것이야말로 여러분이 안고 있는 문제 아닙니까? 이것이야말로 교육이나 좋은 책들이나 대다, 대학이나 온갖 문화기관이 있음에도 온 세상이 안고 있는 문제가 아니냔 말입니다. 왜 그런 것들이 있는데도 이렇게 곤경에 빠져 있습니까? 답은 오직 하나, 그런 것들은 우리를 구원해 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여 구원하소서, 주께만 구원이 있나이다. 오거스터스 토플레디. 결론은 이것입니다. 인간이 안고 있는 문제의 진정한 본질을 여러분이 깨달았다면 이 문제를 다룰 수 있는 이는 오직 한 분뿐이라는 사도 베드로의 말에도 즉시 동의하게 될 것입니다. 사도 베드로는 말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그는 내 말을 들으십시오. 오직 한 분밖에 없습니다. 당신들이 거부한 그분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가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셨습니다. 그가 유일한 구주십니다. 그를 믿으십시오. 아무도 일으킬 수 없었던 앉은뱅이를 일으키신 것처럼 오직 그만이 당신들 영혼을 구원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그렇습니까? 왜 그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까? 그는 내 필요를 채우기에 충분한 자격을 갖추신 유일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각 사람을 대변해 줄 사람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나보다 나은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아무도 나를 대변해 줄 수 없습니다. 아무도 내가 그토록 알고 싶어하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중재자가 되어줄 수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타락했습니다. 처음 창조되었을 당시에 아담처럼 완벽한 사람도 타락했습니다. 이처럼 인간들 중에는 나를 대변해 줄 만한 자가 없음에도 내가 인간인 탓에 인간 중에서 대변인을 찾아야만 합니다. 이 문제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까? 여기 타락해서 죄를 짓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진 인간이 있습니다. 이 인간을 누가 하나님 앞에서 변호해 줄 수 있습니까? 오염되고 무가치한 인간에게는 그럴 자격이 없기 때문에 누군가 인간 이상의 존재가 이 일을 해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는 우리와 같은 인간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살과 피를 가진 존재입니다. 대변인은 마땅히 자기가 대변하는 무리의 일원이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과연 그런 대변인이 있을 수 있을까요? 이제 그 답을 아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오직 한 분이 있습니다. 몸은 하나인데 온전한 하나님인 동시에 온전한 인간인 분이 오직 한 분 있습니다. 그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분만으로는 우리를 구원하실 수 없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는 사람의 아들이 되셔야 했습니다. 인자, Son of Man, 사람의 아들. 그래서 베들레헴에 탄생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성육신의 의미입니다. 그는 하나님이셨지만 또 사람이 되셔야 했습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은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심은 우리를 대변해 주시기 위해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시겠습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과 동등한 위치에 서서 우리를 대변해 줄 수 있는 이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그는 우리의 문제와 어려움을 공유하는 인간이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아들이 되셔야 하는 것입니다. The Son of God, the Son of Man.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한 위격 안에 두 본질을 가지신 분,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만이 유일한 해결책입니다. God-man, 신인 양성, 완전한 하나님, 완전한 인간 동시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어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이하 팔 절 말씀. 이분만이 내 필요를 채우실 수 있습니다. 그는 틀림없는 하나님인 동시에 틀림없는 인간입니다. 다른 해결책은 없습니다. 이분뿐입니다. 공자도 인간이었습니다. 마호메트도 인간이었습니다. 부처도 인간이었습니다. 이 인류의 스승들은 전부 인간으로서 우리를 구원하기에 충분치 못한 존재들입니다. 내게는 하나님인 동시에 사람인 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여기 온전한 영광으로 충만하신 신인이 계십니다. 신인 양성. 이처럼 이분은 내 필요를 채워줄 자격이 있는 분일 뿐 아니라 어, 감사하게도 내 필요를 채워줄 능력까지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대변해 줄 존재뿐 아니라 우리의 죄책까지 처리해 줄 존재가 필요하다는 말은 이미 했습니다. 우리는 분명히 죄를 지었습니다. 감히 말하지만 아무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 해도 말로써 직접 그것을 처리하실 수는 없습니다. 절대 그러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공평한 분으로 죄를 반드시 처벌하시며 죄책을 반드시 물으십니다. 하나님은 죄를 못 본 척 하실 수 없습니다. 못 본 척 하신다면 부정직하게 거짓말을 하는 것이 됩니다. 하나님은 절대 거짓말을 하실 수가 없는 분입니다. 오 나의 죄책이여, Guilt. 이것을 어찌하면 좋겠습니까? 인간은 이미 모두 죄를 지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도 나의 죄를 대신 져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 내 죄책을 대신 져줄 수 있는 이가 한 분 계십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계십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말씀. 한 번도 죄를 짓지 않은 분이 계십니다. 흠 없는 분이 계십니다. 한 번도 계명을 어기지 않은 분입니다. 한 번도 아버지께 반항하지 않은 분이 계십니다. 그는 모든 일에서 모든 면에서 아버지를 기쁘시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말씀. 다른 사람은 죄악을 담당할 수 없습니다. 다른 사람은 그 큰 형벌을 받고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담당하셨습니다. 그는 그만큼 크신 분입니다. 그만큼 위대하신 분입니다. 그는 하나님이자 사람으로서 우리 죄를 지고 나무에 달리셨습니다. 이처럼 그는 우리 죄를 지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새로운 본성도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는 나에게 새 본성을 주시기 위해 친히 인간의 본성을 입으셨습니다. 여기 중생에 대해 말씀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거듭남. 나에게 거듭나야 하겠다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요한복음 삼 장 칠 절 말씀. 나에게 신적인 본성을 나누어 주실 수 있는 분이 계십니다. Divine Nature. 그는 인류와 하나님을 연결시키십니다. 나에게 새 생명을 주시는 분입니다. 나는 성령으로 위에서부터 하나님에게서 새로이 태어납니다. 그는 나에게 새로운 생명, 새로운 시작, 새로운 본성, 새로운 출발을 주십니다. 그 밖에 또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는 죄와 싸우는 이 무서운 싸움에서 우리를 도와줄 분이 필요합니다. 우리 힘으로는 이 전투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이 전투에서 우리를 도울 수 있는 분은 오직 한 분뿐입니다. 그는 결정적인 한 번의 전투에서 마귀와 대적하셨습니다. 마귀는 마지막 남겨놓은 무기까지 꺼내들었지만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그는 세상과 육신과 마귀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나 그보다 훨씬 더 놀라운 사실은 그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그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십니다. 오, 저는 이 점을 여러분에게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그를 거룩하고 흠없고 순결한 분, 죄인과는 아주 동떨어진 분으로 생각하면서 그런 분이 나와 같은 인간에 대해 내가 겪는 비극적인 실패나 연약함에 대해 뭘 알겠어? 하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들어보십시오. 그는 여러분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자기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시느니라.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 말씀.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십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그도 이 세상에서 사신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느끼는 삶의 부담과 긴장과 고뇌를 겪으신 적이 있습니다. 원수는 여러분이나 저는 알 수도 없는 방법으로 그를 공격하였습니다. 그는 거룩하신 하나님이면서도 이 모든 일을 겪으셨기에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니다. 그는 돕는 분으로서 우리를 도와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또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하지만 무엇보다도 놀라운 일은 아마도 우리의 맨 나중 원수를 적복, 정복하신 일일 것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오 절에 나오는 표현 그대로입니다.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일생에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풀어주려 하심이니, 자유케 하려 하심이니, 해방 주려 하심이니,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죽음, 종말, 분해되는 육신, 영원한 미지의 세계로 떠남. 생각만 해도 무섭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는 사망의 독침을 제거하셨습니다. 무덤의 공포를 제거하셨습니다. 모든 원수를 정복하고 승리자로 부활하여 영원한 영광 가운데 하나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모르시겠습니까? 그는 이 모든 일을 하실 수 있었던 유일한 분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대변해 줄 이는 하나님이어야 합니다. 동시에 사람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그는 이 두 자격을 다 갖추셨습니다. 신인 양성. 내게는 내 죄책을 감당해 줄 만큼 강한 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는 내 죄책을 감당하셨습니다. 내게는 자신의 본성을 나누어 줄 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는 성령으로 자신의 본성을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는 세상과 육신과 마귀를 정복한 유일한 분입니다. 그는 맨 나중 원수인 죽음까지, 사망까지 정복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다 이루었다. It is finished 라고 말할 수 있었던 사람은 세상에 한 분밖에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그는 다 이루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에 필요한 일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었던 분은 그분 한 분뿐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구원이라는 사실을 이제 아시겠습니까? 정말 아시겠습니까? 지금까지 스스로 자신을 구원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까? 어리석게도 그저 약간만 개선하면 더 바랄 것이 없겠다고 생각했습니까? 그런데 이제는 자신의 진짜 상태가, 상태가 눈에 들어옵니까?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교훈이 아닙니다. 교훈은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본보기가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본보기는 도움이 안 됩니다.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약간의 개선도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용서입니다.
죄 용서, 거듭남입니다. 중생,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며 영원한 세계의 상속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가 유일한 구주시라는 사실을 이제 아시겠습니까? 그렇다면 결론은 하나입니다. 똑똑한 건축자들처럼 그를 거부하든지 아니면 그를 믿으십시오. 둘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여러분 앞에 서 계신 분은 단 한 분밖에 없는 유일한 구주십니다. 그를 거부하면 점점 더 악화되거나 아니면 최소한 지금 모습 그대로 살다가 결국에는 일말의 희망도 없이 공포에 휩싸여 생애의 종말을 맞이할 것입니다. 헛된 회환과 수치와 고통이 영원히 계속되는 세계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자기의 똑똑함이 얼마나 무가치한 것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십일 세기 인간이라는 것은 그 사실에 아무 영향도 끼치지 못합니다. 건축자이자 머릿돌이신 그를 거부하는 사람은 혼자 버려진 채, 홀로 버려진 채 비참한 실패와 영원한 고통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를 믿으십시오. 그의 음성에 귀 기울이십시오. 사도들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여러분의 죄를 고백하고 여러분의 무력함과 희망 없음을 인정하며 오직 그의 이름에 자신을 맡기십시오. 그렇습니다. 당신만이 유일한 구주십니다. 이 세상의 구주십니다. 나의 구주십니다. 라고 말씀드리십시오. 지금 그분께 나아가 이렇게 말씀드리십시오. 오 그리스도여, 내 영혼 그토록 찾던 평안과 기쁨, 여태껏 몰랐던 축복, 오직 당신 안에만 있나이다. 그리스도만 채우실 수 있으니 다른 이름은 필요 없나이다. 주 예수여, 사랑과 생명과 영원한 기쁨 당신 안에만 있나이다. 무명의 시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십시오. 그가 다 이루셨습니다. 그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믿으십시오. 죄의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하나님을 찬미하며 남은 삶을 완주하십시오. 아멘.